연습문제 3번. 아래 2차 함수의 근을 구하라. 근이라는 건 2차 함수 y 자리에 0을 대입했을 때 나오는 x에 관한 2차 방정식의 근을 말합니다. A의 경우 인수분해가 가능하죠. 그래서 인수분해를 통해서 x를 구해주면 됩니다. X는 3분의 2 또는 마이너스 1이 나오게 돼요. B, y에 0을 넣으면 이러한 2차 방정식이 나오게 됩니다. 인수분해가 불가능하죠. 이런 경우는 근의 공식을 사용해 줍니다. 근의 공식은 2의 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입니다. 여기서 2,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1이 각각 a, b, c가 됩니다. 이렇게 대입을 해보면 4분의 3 플러스 마이너스 9 플러스 8, 그래서 x는 4분의 3 플러스 루트 17 또는 4분의 3 마이너스 루트 17이 나오게 됩니다. C의 경우 y에 0을 대입하면 이렇게 나오게 돼요. 저는 x제곱 앞에 마이너스가 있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등호 양쪽에 마이너스 1을 곱해줄게요. 이 방정식도 인수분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근의 공식을 사용할 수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 b가 마이너스 4 짝수일 때 저는 완전 제곱식을 사용하는 것을 좀 더 선호합니다. X제곱 마이너스 4x b의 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의 제곱 4 4를 더했다가 빼줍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을 완전 제곱식으로 묶어주고 나머지는 오른쪽으로 보내요. 그러면 x-2의 제곱은 5가 됩니다. 그럼 x-2 괄호 안에가 뿔마 루트 5가 되어야겠죠. 그래서 x는 2 플러스 루트 5 또는 2 마이너스 루트 5가 나오게 됩니다.